나는 체조 아크로바틱 선생님이다.
Your souls have found their way to places they were meant to stay. Dark thoughts can fade away. You're lost right now, but it won't be the same.
오늘도 수강생들과 함께한다. 나이가 있어도 하는 형님 누님들을 보면서 나 역시 배운다. Respect. 아이들에게 역시 배울 게 많다. 못하는 사람이 꾸준히 해서 경지에 올랐을 때. Respect. 무엇이든 인연이면 그 분야의 준전문가 정도는 되는 것 같다. 성공했을 때 그 순간을 함께 옆에서 기뻐할 수 있다는 것에 보람을 느낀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건 매우 기쁘고 행복한 일이다. 여느 때와 같이 출근 준비를 한다. 얼굴에 비비로 존자를 장전한다. 그라펜 핸섬 커버스틱, 간단하게 바르는 스틱형 비비크림. 원래 자신감에 차있는 나이지만 이걸 바르면 세상 모든 여자가 날 쳐다보는 것만 같다. 그리고
쌤, 저 사실 쌤 좋아해요.
흔히 있는 일이다.
이제 오빠라고 해도 돼요?
나는 선생이고 너는 학생이야. 나도 저 나이 때 한 번쯤은 선생님을 좋아했었다. 학창시절의 나. 그때의 삶을 들려줄게. 여자들이 날 두고 싸웠던 그때 그 시절.
나는 체조 아크로바틱 선생님이다.